지금부터 졸업작품 중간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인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동영상으로 시연을 하는 점에 대해서 미리 양해 말씀 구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졸업작품에서 맡은 주제는 R을 통한 추천 메뉴 시스템 구현입니다. 시연을 하기에 앞서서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 환경과 사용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상머신 프로그램인 Parallels Desktop을 이용해서 제 가상의 리눅스 상의 서버를 설치를 했고, 리눅스 상의 서버에서 R과 RStudio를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면 터미널 상에 R을 쳤을 때 버전이 나오는 것을 통해 잘 설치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버를 구성하면 이제 클라이언트가 되는 곳에서 서버의 아이피와 팔칠팔칠이라는 포트 번호를 통해서 RStudio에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사용한 데이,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버상의 바탕화면에 씨에스브이, comma separated value라는 이제 파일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파일을 보시면 이 첫 번째 열에 있는 것은 사용자의 아이디입니다. 뭐 세션 값이나 사용자의 개개인을 구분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것은 그 사용자가 이제 먹은 메뉴의 개- 메뉴의 명을, 명이고 세 번째 칼럼은 얼마나 먹었는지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지금 보시면 데이터가 만 팔천여 개가 있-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RStudio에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천, 추천 시스템 패키지인 Recommender Lab라는 패키지를 설치를 해야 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이 패키지를 로딩을 해야 됩니다. 로딩을 하고 제가 경로에, 경로로 설정했던, 제가 만들었던 만 팔천 개의 행이 담긴 CSV 파일을 데이터라는 값에 넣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 올바르게 값이 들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데이터가 천 개밖에 보이지 않는데 여기에는 이제 만 팔천 개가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데이터형을 real rating matrix로 형태로 변환을 합니다. Jaccard 지표 사용을 위해 이산화시키고 그 값을 알비라는 곳에 저장을 합니다. 학습 데이터를 선정을 하는데 사천구백사십오 개의 데이터가 있을 때 사천구백사십사 개를 학습 데이터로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통계의 정확도를 위해서 다섯 번 이상 먹은 사람에 대해서만 필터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세 번째 있는 몇 번 먹었는지에 대한 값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작은 값은 사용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진행을 해가면 training set에는 다섯, 다섯 번 이상 먹은 사람의 데이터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method와 파라미터에 따라서 모델을 생성하고 추천받은 음식의 개수를 지정을 한 후 저 같은 경우는 세 개로 하였습니다. 그 추천받은 그 데이터를 리스트 형태로 뽑아줍니다. 리스트를 보면 다음과 같이 모든 돈가스와 달걀말이 퍼플 주스라는 추천 리스트가 뽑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리스트 형태이기 때문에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진행하고 나서 보면 이렇게 이와 같은 형태의 데이터 프레임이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값은 샘플 데이터를 다시 진행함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아까는 모든 돈가스가 먼저 나왔었는데 지금은 달걀 덮밥이 먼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나온 데이터를 RStudio에서 제 서버에 있는 마이에스큐엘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하고 라이브러리를 불러온 후 마이에스큐엘이기 때문에 마이에스큐엘이라는 것을 명시를 하고 DB 접속 정보를 건네줍니다. DB list table이라는 것을 보면 현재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테이블의 목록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여기서 보면 recommender라는 데이터베이스 명을 가진 데이터베이스에 recommend라는 테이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테이블을 보시면 현재 아무런 내용이 없습니다. 간단하게 만든 피에이치피에서도 간단하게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을 select만 진행하는 피에이치피문을 만들었는데 피에이치피문을 실행하면 결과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비아이라는 패키지는 제가 아까 만들었던 그 dataset, dataset을 명시를 하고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이름을 명시를 하면 그 값을 간단하게 넣어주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b get query라는 method를 사용하면 제 사용자가 원하는 query를 디비에서 조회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잘 됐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결과값이 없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만들어준 dataset 형태 그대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피에이치피를 설치하면서 한글 인코딩이 잘 안되는 것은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아까 봤던 피에이치피 문을 실행했을 때 select 결과가 세 개 이와 같은 형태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R Studio에서도 query를 진행해서 select를 날렸을 때 결과가 올바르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후 작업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한글 문제를 해결하도록 할 것이며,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플과 어플 혹은 웹페이지에서 추천 페이지를 진행했을 때 그 결과가 어플이나 웹페이지에서 나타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인턴을 하고 있는데, 인턴을 통해서 배우고 있는 실무적인 안드로이드나 웹 기술을 활용해서 저희가 서비스했던 어플과 웹페이지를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트워크 라이브러리인 Volley와 최신 디자인 라이브러리인 Material Design을 적용하도록 해서 어플을 리뉴얼하고 최종 시연 때 보이도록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